스크린샷으로 캡처해서 그림 삽입하기 기능 하시겠습니다. 자, 조금 전처럼 내가 그 삽입할 이미지 그림을 가지고 있다면, 파일 형식으로 가지고 있다면 쉽게 삽입하실 수 있지만, 우리가 인터넷 화면이나 우리가 보고 있는 엑셀 파일의 화면 같은 것들을 캡처해서 가지고 오고 싶다 하셨을 때 쉽게 캡처할 수 있는 기능이 스크린샷이라는 기능입니다. 자, 이 기능은 삽입, 이미지, 스크린샷 메뉴에서 여기서 작업을 하시겠습니다. 스크린샷 메뉴 해서 일단 우리가 필요한 우리 인터넷 검색창을 하나 띄워놓고 작업을 하시는 게 유리하십니다. 그래서 저는 플래티콘이라는 아이콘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를 띄워 놓았습니다. 자, 이 사이트를 그대로 스크린샷을 해서 우리 파워포인트로 갖고 오고 싶다라는 부분입니다. 자, 하셔서 일단 제일 마지막에 우리 슬라이드 하나 추가하셔서 새 슬라이드 빈 화면 추가하셔서 여기다가 조금 전 그 스크린 인터넷 화면을 불러보시겠습니다. 자, 삽입 이미지 스크린샷 가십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창 형태로 있다면 클릭하시면 되는데 지금 창이 안 보인다 저는. 해서 화면 캡처 클릭하시면 이렇게 되면서 화면이 캡처되면서 이렇게 캡처할 수 있는 마우스로 변합니다. 이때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마우스만 딱 대면 이게 그림으로 딱 삽입이 되어집니다. 자, 삽입되고 나면 이 아이는 그림입니다. 그래서 그림처럼 이렇게 조절하셔서 집어넣으시면 된다. 집어넣으시면 된다. 위치도 이동하시면 되고 해서 위에 제목 하나 달아보시겠습니다. 제목 삽입 텍스트 상자 가로 텍스트 상자 하셔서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플래티콘 콘 사이트다 닷컴 플래티콘 사이트다. 이 사이트는 www 플래티콘.com 파일이고 무료 아이콘 다운 받을 수 있는 사이트다 라고 이렇게 한번 적어 보시겠습니다. 자, 삽입되고 나면 이 아이는 그림이기 때문에 그림 도구에서 작업을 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도 보여지십니다. 스크린샷으로 캡처해서 삽입하기 부분 하셨습니다.